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준교수입니다. 이슈에 따라서 개별 종목의 등락은 나타나고 있는데요. 이 반도체 섹터, 특히 엔비디아 목표 주가 상향과 또 ARM 자체 AI 칩 개발 소식 등으로 이 상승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눈치 보기 속에서 조금씩 상승하고 있는 흐름인데요. 특히 이제 CPI와 또 PPI 발표를 또 앞두고 이 관망세가 더욱더 짙어지는 것 같습니다. 우리 시장도 좀 잔잔하게 흘러갈 것 같긴 하는데요. 이번 주도 여러분 화이팅입니다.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바로 와이씨 종목이에요. 자, 이 종목 내가 최소 한 주라도 들고 있어 하시는 분들 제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한번 집중하셔서 여러분들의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 한번 세워보시고, 특별히 또 5월달 가정의 달에요. 또 선물 하나 준비했으니까 영상 끝에 확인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와이씨 주가의 흐름이 심상치가 않죠. 한창 바닥을 다진 이후에 크게 올랐다가 잠시 조정, 상승, 조정을 반복하는 패턴 가운데 자, 5월 14일 날 바로 고점을 찍었습니다. 전일 대비 14.71%나 크게 상승하면서 거래량 실린 양봉으로 마무리했는데, 시간에서 조금 빼긴 했어도 여러분 최종적으로 지금 16,120원으로 종가 마무리했다라는 점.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 차트상 많은 분들이 질문 주시기를 목요일 당장 내일 올라갈 수 있을지 어떨지 굉장히 궁금해 하시거든요. 좀 차트를 분석해 보면 앞서 지난 9일과 10일 연속적인 소폭 상승 마감 후에 자, 13일에는 바로 전날이었죠. 이날 6.67% 하락한 바가 있습니다. 다만 자, 이렇게 다시 한번 14일 껑충 뛰어오르면서 어느 정도의 하락분을 다 만회하기도 했는데요. 자, 크게 지금 두 가지 이슈가 있죠. 일단 목요일 날 바로 자회사 때문에 상한가를 가기도 했었고, 그리고 또 지금 이번에 자, MSCI, 그쵸? 맞죠? 스몰캡 지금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15일자로 오늘 날짜로 편입이 됐어요. 약간의 패시브 자금 유입 예상으로 먼저 기관과 외국인들이 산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외인 지분율이 어제 종가 기준으로 볼 때 2.72% 거의 최고치인데, 좀 거슬러 올라가 보면 여러분 2020년도 이 3월달 이때 비슷하게 2.75에서 2.78% 지분을 보유한 적이 있고, 자, 4년 만에 거의 최고치가 아닌가 싶어요. 연기금 포함해서 기관도 지금 계속적으로 담고 있고, 현재 흐름으로 볼 때는요, 앞으로 외인들 지분율 계속 늘려간다면 최소 4에서 한 5%까지도 간다고 봅니다. 사실 YC는 모든 게 완벽하긴 하지만 그 중에 제일 중요한 추세가 살아있다라는 점이겠죠. 지금 보신 것처럼 이렇게요. 이런 종목은 여러분 계속 홀딩이 답입니다. 과거 제주 반도체가 굉장히 흡사한데요. 최소 2만원에서 3만원까지 무조건 홀딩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3만원 넘어서 사지 마세요. 막 시작한 지금 사야지 아직 안 늦었습니다. 의심하는 순간 돈을 못 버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무려 한 달 동안 자, 개미 주주님들은 다 370만 주 투척했죠. 반면에 기관과 외인은 쌍끌이 매수를 했다라는 점. 근데 지금 당장 2만원을 직방으로 못 간다는 거죠. 한두 번 눌렸다 갈 텐데 그때 확실하게 개미 다 털린다고 봅니다. 지금 뭐 수급으로 보나 거래량으로 보나 체결 강도나 관심사로 모든 게 지금 특히 52주 신고가까지 역대급 재료라는 거죠. 그럼 지금 당장에 오르고 내리고 신경 쓰지 마세요. 확실하게 추세를 잡고 더 크게 갈 종목입니다. 특히 지금처럼 이렇게 여러분 고점 찍은 자리로부터 앞으로 또 YC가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이슈나 재료, 이 모멘텀이 터져줄 텐데요. 여지껏 YC라는 종목을 그냥 홀딩만 하고 있어서 하신 분들이 계신다면 제가 여러분의 앞으로의 이제 매수가라든지 향후도 매도가, 또 목표가, 적정 구간도 확실하게 짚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제가 알려드린 방법 그대로만 따라서 움직이시면 되는 겁니다. 앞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이런 자료를 통해서 여러분 확실히 대응만 잘 하신다면 더 큰 기회를 만들어갈 수 있는 거니까요. 난 여지껏 이런 정보가 없어서 혼자서 기사나 뉴스, 뭐 단순한 지표나 차트를 보고서 판단해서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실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런 분들 이제는 여러분 확실하게 객관적이면서도 근거가 있는 정보를 토대로 투자를 하셔야 하십니다. 제가 관련 종목의 모든 정보 공개할 테니까 아, 난 정말로 정보가 좀 약해 하시는 분들 저한테 미리 문자 남겨주세요. 자, YC입니다. 정보는 어차피 무료니까요. 010-4984-1710 이 번호로 그냥 Y라고만 남겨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특히 지금 여러분 정말로 선택과 집중이고요. 내가 아무리 같은 종목을 꾸준하게 매매를 할지라도 왜 서로 수익률이 계속적인 차이가 나느냐? 바로 이 정보를 받는 이 타이밍. 그래서 타이밍 굉장히 중요한 분이니까 놓치지 마시고요. 확실하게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YC 정보는 무료 010-4984-1710으로요. YC의 Y라고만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대형주가 지금 쉬는 동안에 이제 순환매 중이잖아요. 여기에 반도체 밸류업의 1 주도주는 과연 뭐냐라는 거죠. 자, 좀 보시게 되면요. 최근에 2주 동안 거래대금 상위 종목을 보니까 주가 등락률 포함해서요. 자, 삼성전자, SK하이닉스, 대원전선에 이어서 바로 YC가 이렇게 자리매김을 하고 있다는 거 보이실 겁니다. 자, 거래대금과 함께 이렇게 등락률 나와주고 있죠.
사실상 여러분 지금 삼성전자와 그리고 반도체 검사 장비 공급 계약을 체결하면서 주목을 받기 시작한 거고요. 사실 YC의 매출이 여러분 2,500억에서 급증 예상하고 있는데, 여러분 한미반도체는 이미 SK하이닉스에 YC 삼성에 납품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YC 지분이요, 삼성의 10% 이상을 보유 중에 있고 국내 유일 웨이퍼 검사 장비 기술을 보유하고 있다는 거죠. 특히 삼성이 자 HBM을 좀 따라잡으려면요, 반드시 YC의 검사 장비로 수위를 올려야 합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런 흐름 속에서 4월 18일부터 기관과 그리고 외인이 이 수백만 주를 꾸준하게 매수를 하면서 주가를 견인하고 있고, 삼성전자를 보니까 YC 분기 매출도 어느 정도 짐작이 되거든요. 1분기 매출을 보고 매수하지는 않을 것 같고요. 분명 무엇인가 있겠죠. 추정해 보건대 지금 삼성전자가 사활을 걸고 있는 게 바로 HBM이거든요. 결국에는 성공한다는 전제하에 향후 AI 반도체 시장이 폭발적인 또 성장세로 수요는 커지는데 반면에 또 뭐가 딸려요? 공급이 딸릴 수 있어요. 그래서 SK하이닉스는 이미 내년도 물량까지도 바로 솔드 아웃입니다. 그럼 당연히 여러분 엔비디아도 거래처를 다변화시켜서 공급의 안정성을 확보하자 하겠죠. 결국에는 삼성전자 그리고 SK하이닉스 모두를 선택할 수밖에 없는 부분, 바로 이 선택지가 지금 정해져 있는 거죠. 그럼 이제 삼성전자의 퀄 테스트 통과 여부를 두고 말들이 정말 많은데 일종의 하나의 길들이기가 아닌가 싶고요. 삼성전자 또한 미래 먹거리 지금 HBM 사활을 걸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성공시킬 것으로 보여집니다. 여기에 YC가 특히 주도주로서 다시 한번 미래 성장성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죠. 특히 제가 앞서서 말씀드렸죠, 여러분들. 자, 지금 뭐 여러 가지 종목들이 MSCI 편입 지금 확정되고 있는 예상대로. 자, 그럼 YC도 포함이 되어 있냐라고 좀 봤더니, 자, 기사 가운데 다 들어 있습니다. 지금 MSCI, 자, 이렇게 스몰 캡 관련해서 조정도 있었는데 그 중심에 누가 있다? 바로 이렇게 YC가 있습니다. 포함이 되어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여러분, 좀 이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뭐가 필요하다? 확실한 정보가 필요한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앞으로 어떤 또 이슈가 과연 나와줄 것인지 아직은 정확히 모르는 시점에서 섣불리 좀 판단하기 좀 어려우실 텐데요. 더구나 또 앞으로 나올 게 호재가 나올지 반대로 악재 나올지 모르니까요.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빠르게 정보를 좀 공유하고 가겠습니다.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와서, 자, 이렇게 차트상 보시면 일단은 추세가 굉장히 좋아요.
계속 오르고 있고, 자, 주가도 오늘 고점 찍고 난 이후에 다시 주가 다시 상승합니다. 재차. 당장 내일부터, 목요일부터요. 그래서 이제 앞으로 어떻게 구체적으로 대응할지 그 대응 방법이나 여기 또 세력들의 움직임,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는 호재와 반대로 악재 동시 다 공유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고요. 빠르게 여러분 정보를 좀 받아보셔서 대응하시라고, 특히 오늘 휴일이니까요. 고민하지 마시고요. 자, YC 정보는 어차피 무료 말씀드렸습니다. 010-4984-1710 이 번호로, 자, YC의 Y라고 두 글자 남기시는 순간 확실한 대응 방법과 더불어 추가적인 피드백까지 제가 받아올 수 있도록 도와드릴 겁니다. 혹시 여러분들이 또 정보를 받고 난 이후에 난 추가적으로 궁금한 게 많아요 하시는 분 여러분 괜찮습니다. 뭐 오전 오후 상관없으니까 편한 시간대에 따로 문자 주시는 분들은요, 또 그 내용 확인하는 대로 또 자세하게 답변도 드리고 여러분과 충분히 소통하면서 도와드릴 거니까요. 자, 오늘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오늘을 기점으로 다시 한번 꾸준하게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특히 올 한 해 대박 나시길 좀 바라면서 이제 끝으로, 자, 5월달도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 특별 선물 준비했거든요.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테니까 이 선물 꼭 받아가세요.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요, 자, 돈이 되는 뉴스 하나 가지고 나왔어요. 자, 5월달이잖아요. 바로 가정의 달을 좀 맞이해서 특별 선물인데 바로 급등주입니다. 딱 한 종목이거든요. 자, 여러분 특히나 이런 분들이 이 영상 보시게 되면 정말 손절 없이도 도움 되는데요. 현재 지금 마이너스 계좌 있으신 분 계시죠? 자, 그리고 어떤 종목이건 간에 내가 사면 반대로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들, 또 더 이상 일확천금보다는 자, 손절 없이 이 수익을 제대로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또 최소 원금 확보, 또 계좌 회복에 도움이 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요, 자, 이 영상 보시는 순간 다 손절 없이도 반드시 수익 낼 수 있습니다. 특히나 여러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자, 이 종목은 정말 심상치가 않거든요. 바로 저점 공략주입니다. 특히 이제 바닥을 찍고 난 이후부터 오르기 시작한 황금주인데, 자, 상승 재료 그리고 대형 호재가 무려 몇 개예요? 3개입니다. 여기 특히나 이슈가 될 만한 바로 AI라든지 또 2차전지, 반도체, 중국 자본까지도 좀 엮여 있는 관련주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특히 5월 들어오고 나서부터 이 바닥권 급등 시그널이 포착됐습니다. 그래서 대시세 분출을 앞두고 있는데요. 전 그래서 이 종목은 당연히 5월에 주도 테마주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크게는 이렇게죠. 자, AI라든지 또 2차전지, 또 반도체, 또 중국, 이 자본까지도요. 그러니까 여러분은 이 5월 주도 테마주 놓치지 마시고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특히나 여러분들 이 종목은요, 최근에 자, 이렇게 바닥에서부터 오르면서 상승 랠리를 이어가는 추세인데, 특히 최저점에서부터 매수할수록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그 이후에 정말 엄청난 수익이 크게 오른다는 거죠. 특히 시노펙스 저점에서부터 매수하셨던 분들 계속적으로 상승하는 가운데 진짜 빠르게 올라가면서 수익 보셨잖아요. 그래서 제가 시노펙스처럼 미리 가져온 이유가 최저점에서부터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 더 큰 수익을 주기 때문에 이번 기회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미리 좀 가져온 겁니다. 특히 이 종목은 무엇보다도요, 유보율이 지금 5000%란 말이죠. 보통 한 기업이요, 한 1000% 정도만 돼도 기본적으로 자, 무상증자에 대한 기대가 당연히 나오면서 크게 한번 슈팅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는데요. 매출이 유보율이 이 정도다 보니까 여러분 세력들 가만히 안 있죠. 이미 세력주들은요, 이미 바닥에서부터 매집을 완료한 상태고, 이 말은 뭐다? 자, 100% 상승 슈팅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굳이 세력들이 올라가지 않을 종목에 있을 이유가 없다는 거. 특히 자본금, 자본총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크기 때문에 한번 슈팅이 제대로 나오게 되면 정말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더구나 또 품절주예요. 물량도 거의 없고 애초에 주수가 많지 않다 보니까요. 나중에 기사 떠서 무증한다고 인수합병한다고 이슈로 접하고 나면 이미 늦는다는 겁니다. 그때 가서 여러분들이 뒤늦게 내가 높은 가격에 매수가 걸어놔도요, 아무 소용이 없다라는 거 말씀드리는 부분이고요. 특히 저가 매력이면서 핵심재로 보시면 되는 겁니다. 이미 무상증자 공시 발표 임박을 하고 있고 현재도 끊임없이 지금 우상향 진행 중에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 제가 미리미리 이렇게 가져온 거예요. 특히나 여러분들, 자, 이런 어떤 기대감을 가지고 가져오셨던 분들이 저한테 꾸준하게 그동안 보내주신 인증샷 보시면 아시겠지만 늘 감사드리고 있고요. 그래서 자, 이번에 나도 5월 이 가정의 달을 좀 맞이해서 당장 좀 어떻게 내가 주식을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는요, 제가 또 개인적으로 주주 카톡방과 함께 텔레그램방 자유롭게 운영하고 있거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자, 이렇게요. 자, 일단 카톡방을 통해서 여러분들 실시간 운영하고 있는데요. 여러 가지 자료와 함께 여러분 궁금해하신 내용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궁금점도 해결해 드리고, 특히 저랑 함께 공부하시면서 여러분들이 어려워하셨던 분들, 평소에 좀 이해가 안 되셨던 분들을 하나씩 만들어갈 수 있고 채워갈 수 있다는 거. 그러니까 여러분들은요, 그냥 편하게 입장하셔서 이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자, 보시는 것처럼 또 저는 카톡방 이외에도 이렇게 쭝교서와 함께하는 바로 텔레그램방도 운영하고 있는데요. 텔레그램은 아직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셨던 분들은 자, 이 번호 있죠? 텔레라고 남겨주시면 돼요. 010-4984-1710 이 번호로요.
그리고 자, 유튜브 채널 구독자만 들어올 수 있는 또 구독자 전용방도 있으니까 누구나 들어올 수 있는 전체 공개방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그냥 텔레라고 남기시게 되면 일단은 구독자 전용방과 전체 공개방으로 들어올 수 있다는 거 미리 좀 말씀드릴게요. 010-4984-1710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앞으로 보세요. 저랑 함께 충분히 좀 주식 공부하시면서 자, 화면에 보이는 010-4984-1710 이 번호로 급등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게 되면 제가 급등 종목 바로 보내드릴 거니까요. 특히 여러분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절대 부담 갖지도 마시고요. 여러분 앞으로는요 꾸준하게 오늘을 계기로 해서 이 성투 이어가시기를 바라면서 꼭 대박나세요.